어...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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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녕하세요. 인트로에서 팀장을 맡고 있는 일 호 또래 유소혜라고 합니다. 와.
안녕하세요. 인트로에서 회계와 베이스를 맡고 있는 일구 또래 김세경입니다. 와.
네, 저는 아우트로에서 어, 영원한 팀장을 맡고 있는 일사또래 임지연.
저는 아우트로에서 부팀장을 맡고 있는 일구또래 모수현입니다.
와.
아, 네. 아우트로 팀은요. 어, 버스킹도 하고 있고 또 버스킹을 하지 않을 때는 정기적으로 예배도 드리고 있고요. 찬양이랑 전도에 힘쓰고 있는 팀입니다.
인트로는 청년부 안에 있는 찬양팀입니다.
네, 어, 전주를 시작하는 뜻의 인트로는 예배의 문을 연다는 의미를 함께 가지고 있으면서 예배의 시작을 알리고 함께 찬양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원래 저희 청년부에 찬양팀 인트로가 있잖아요. 근데 인트로는 교회 안에서 예배를 드리는 팀이잖아요. 우리는 교회 밖에서 하자 그래서 in, out 나눠서 아우트로라고 짓게 됐습니다. 어, 네, 저희 아우트로는 버스킹과 찬양을 같이 함께 하면서 하나님의 기쁨을 많이 느낄 수 있고요. 그리고 어, 멘탈 케어 <laughs> 해주는 부팀장도 있고 엔지니어도 있고 각자 개성이 넘치는 팀원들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일단 공동체성이 저희가 토요일 날도 모임하고 주일 날도 하고 하니까 이틀 동안 만나면서 더욱더 좋은 관계들을 쌓아나가고 함께 찬양하는 것이 가장 좋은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희는 팀장 선출할 때 추천을 하고요. 추천하고 이제 그 추천하신 분들 바탕으로 투표를 진행을 합니다.
저희는 인기 투표로 지정을 했고요. <laughs> 사실 처음 만들어질 때는 한 네 명 정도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그 중에서 좀 이 팀을 만든 지연 언니가 팀장이 되었습니다.
아, 네, 저희는 소리모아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소리모아 연습도 하고 촬영도 하고 또 버스킹 나가면 찬양 연습도 하고 그리고 정기적으로 같이 예배도 드리고 있습니다.
팀 모임에서는 이제 저희가 주일날 예배를 드릴 때 필요한 찬양들을 함께 연습하고 함께 호흡을 맞춰보는 연습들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전도사님께서 콘티에 대한 나눔들을 함께 해주시죠.
어, 팀원 모집은 광고를 보통 하는 편인데 상반기, 하반기 대표적으로 한 번씩 광고를 하고 있고요. 또는 뭐 수련회 이후에 조금 성령님이 임재가 충만할 때, 뭐 그럴 때 이제 제의를 하는 편이고요.
어, 저희는 상시 모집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버스킹 할 때는 또 객원을 모집하고 있기 때문에 좀 관심 있으신 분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디션은 일단 저는 가-, 저 같은 경우는 베이스로 들어왔으니까 함께 연주를 하는 시간을 가져요. 빠른 곡 한 번 하고 느린 곡 한 번 하고 그렇게 해서 그냥 이 사람이 함께 찬양할 수 있는 연주의 실력을 가지고 있냐 정도만 체크하는 느낌이고 너무 부담 가질 필요 없고 제가 생각할 때는 어, 기타면은 그냥 튕길 줄 알고 피아노면 누를 줄만 알면은 충분히 함께 할 수 있는 공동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네. 저희 아우트로는 앞으로 버스킹을 나가게 돼서 오월 둘째 주부터 네 주 동안 버스킹을 나가게 되는데요. 첫 주에는 노들나루 공원에서, 그 다음에 둘째 주는 여의도 한강공원, 셋째 주도 여의도 한강공원, 넷째 주는 노들섬에서 진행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많이 참여해주세요.
음, 팀장님에게 바라는 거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항상 완벽하시기 때문에. 그쵸, 팀장님?
오, 오. <laughs>
어, 제가 다섯 글자로 한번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내년에 또 해.
<laughs>
아.
같이 행복합시다.
내가 너무 나쁜 놈이 된 것 같은. <laughs>
아, 다 저보다 너무 <laughs> 뛰어나서 제가 할 게 없어요. 다 너무 완벽해가지고 알아서 다들 잘 도와줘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laughs> 있습니다.
저는 처음에 딱 들어갔을 때 갑자기 그 면접을 보자는 거예요. 저는 그냥 가볍게 얘기하는 줄 알았는데 그래서 면접관에 막 면접 가가지고 어, 여기 되게 삭막한 분위기인가 했는데 좀 면접 이후로부터는 제가 아우트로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분위기를.
저도 처음 들어가기 전에는 엄청 벽이 있다고 생각이 들었었는데 막상 들어가고 보니까 되게 잘해주시고 편하게 해주시고 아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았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생각보다 어렵지 않고 편한 분위기를 느꼈었던 것 같습니다.
대단한 팀이다. 어떻게 버스킹을 할 생각을 했지? 이런 생각을 제일 먼저 했던 것 같아요.
저기는 되게 음악적인 분들이 되게 많으시다, 되게 몰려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풍성한 세션, 그리고 팀워크?
일단 인트로는 없고 outro에는 있는 게 있습니다. 바로 전데요. <laughs> Outro에는 이제 저가, 제가 있기 때문에 어, 이 분위기를 주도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 네, outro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저희 버스킹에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청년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무서워하지 마시고 네, 그냥 푸근한 팀으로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제 상반기 거의 다 지나가고 있는데 나머지 하반기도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네, 인트로에 지지 않겠습니다. <laughs>
Outro 팀이 뭔가 되게 많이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또 부담스러워서 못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저희가 기쁘게 환영하고 있겠습니다.
일단 제가 처음 들어왔을 때 했던 말이랑 똑같이 벽이 있다고 굉장히 느껴지시는데 생각보다 그 벽이 들어오면은 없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어려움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카메라 앞에 선다는 게 너무 어색하고요. 맨날 이렇게 강대상 앞에는 서봤는데 카메라 앞은 또 느낌이 달라서 감회가 참 새롭고 어색하고.
오늘 영상 찍은 거 영상으로 만들 수 있나 싶긴 한데 <laughs> 저도 뭔가 이렇게 제대로 장비를 갖추고 조명이랑 카메라랑 갖추고 하니까 되게 긴장도 되고 새로웠던 것 같아요.
저는 처음으로, 아, 두 번째 영상이죠. 그죠? 두 번째 영상에 outro가 촬영하게 될 줄 몰라가지고 되게 영광인 것 같고 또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은 또 좋은 자리 마련해 주시면은 다시 오겠습니다.
조금 어, 어색하고 긴장되기는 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네, 저는 새가족 팀을 추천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피디에프 팀이 굉장히 궁금한데요.
저는 기도팀이요.
저는 인터로드라고 우리 노량딱지에 출연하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노량딱지
노량딱지
노량딱지 화이팅!
노량딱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